마지막 경기가 우천 순연되며 기아와의 주중 3연전을 1승 1패로 마무리했습니다. 모처럼의 휴식을 취한 우리 NC 다이노스는 집을 떠나 잠실로 이동합니다. LG 트윈스와의 주말 3연전 첫 번째 경기에서는 해커와 루카스 두 외국인 투수가 선발 맞대결을 펼칩니다. 우리 다이노스의 선발 투수 해커는 시즌 9승에 도전합니다. 이번 시즌 14경기에서 8승 3패, 3.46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 중인 해커는 LG를 상대로 두 경기에서 1승 1패, 평균 자책점 8.38을 남겼는데요. 지난 2일 LG와의 홈경기에서 2와 3분의 2이닝 동안 8실점하며 마운드를 내려왔습니다. 해커는 이번 시즌 좌타자에게 단 하나의 홈런도 허용하지 않으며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. 이는 왼손 타자가 많은 LG 타선을 상대로 유리하게 작용할 것으로 보입니다. 선발 등판이 하루 밀리며 컨디션 조절이 다소 어려웠지만 에이스다운 믿음직한 투구로 팀 승리를 견인하길 응원합니다. 우리 타선은 루카스와 시즌 두 번째 맞대결을 벌입니다. 올 시즌 15경기에서 4승 6패, 평균 자책점 5.50을 기록 중인 루카스는 21일 넥센전에서 불펜으로 등판하여 컨디션을 조절했습니다. 우리 다이노스를 상대로는 한 차례의 선발 등판에서 5이닝 1실점하며 승리를 기록했지만 올 시즌 잠실구장에서는 8경기에서 1승 5패, 6.52의 높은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노출했습니다. 재충전을 마친 우리 선수단이 거침없는 타격감을 이어가 오늘도 타석에서 좋은 결과 낼 수 있길 기대합니다. 이번 시즌 우리 다이노스는 LG와의 맞대결에서 1승 1무 6패의 열세를 보이고 있습니다. 모처럼의 휴식이 분위기 반전의 계기가 되어 올 시즌 전반의 좋은 흐름을 LG를 상대로도 이어갈 수 있길 바랍니다. 오늘 저녁 6시 30분 NC 다이노스와 LG 트윈스의 3연전 첫 경기가 펼쳐집니다.